어머니.
믿을 수 없어.
네?
세연이가 갖고 있는 목걸이 이은수 거라고? 그걸 강정훈 씨가 보관하고 있었는데 세연이가 훔친 거라고? 그리고 그걸 나한테 보여준 거라고?
네.
누구 말이 맞는 건지 난 도대체 믿을 수가 없어. 유전자 감정서도 있었어. 세연이가 가져온 유전자 감정서에 윤서정이라고 적혀 있었어. 그럼 네 말은 그것도 가짜라는 거니?
아마도요.
그럼 이 모든 게 다 거짓이라고? 윤서정은 내 딸이 아니라고?
그건 분명해요.
어떻게 확신해?
어머니.
이젠 네 말도 믿을 수가 없어. 세연이도 너도 그 누구도. 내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어. 내가 윤서정이라는 사람을 만나서 확인해야겠어.
네? 어머니. 은수 씨가 어머니 딸 맞아요.
지금은 이은수도 믿을 수 없어. 그래서 확인하겠다는 거야. 내 눈으로 확인해야겠어.